오늘은 아주 오래된 구옥을 수리하는 일을 나갔습니다.
이거 단장해 놓으면 아주 이쁘겠는데?
그러게요. 기둥과 서까래가 반듯반듯하고 아주 생생하게 살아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마당 앞에 있는 한 채만 수리를 합니다. 옛날에 아주 부잣집이었을 것 같은데요. 골조만 살리고 다 털어내야 하는데 일단 지붕부터 털어냅니다. 집 구석구석을 살피다 보니 어린 시절에 살던 고향집 생각이 떠오르네요. 가마솥을 걸었던 부뚜막, 방으로 통하는 쪽문, 방문의 문살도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벽장. 정말 멋진 한옥입니다.
한참 지붕과 벽체를 철거하고 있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지네요.
조금 전에는 소나기가 한동안 세차게 쏟아졌습니다. 드디어 지붕과 벽체 철거 완료.
아, 시원하다.
그러게요. 다 털어내고 나니 아주 시원해 보입니다. 소나기가 그치고 나니 다시 해가 쨍 하고 나네요.
딸기 드셔.
건축주께서 새참으로 딸기를 한 상자 사오셨습니다. 이제 털어내는 건 다 털어냈으니까 바닥만 고르면 되겠네요.
한옥집을 털어내면서 참 깜짝 놀랄 부분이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이 집을 이렇게 지었는데 못이 보이질 않습니다.
네, 맞아요. 정말 대단하네요.
다 이렇게 끼워서 맞췄네요.
연결되는 부분은 못을 쓰지 않고 전부 끼워 맞췄습니다. 요즘 웬만한 현장에선 엄두도 내지 못할 일이죠.
아, 정말 대단하네요.
그런데 더 깜짝 놀랄 일이 있습니다.
허허, 뭐가 또 그리 깜짝 놀랄 일일까요? 자, 지붕으로 다시 올라왔는데요.
정말 깜짝 놀랄 부분은 바로 이 용마루하고 이 서까래 부분이 구멍을 뚫어서 엮었는데 이게 갈대라는 겁니다. 갈대인지 대나무인지 대나무 종류네. 야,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대나무로 엮어놨습니다. 한옥수리를 다니면서 또 이런 건 처음 보겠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대나무로 이렇게 뚫어서 엮어놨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놨네요.
못 하나 쓰지 않고 이렇게 연결을 해놨는데 그 엄청난 무게를 오랜 세월 동안 견디고 이렇게 짱짱하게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네요. 우리 조상들의 그 지혜와 기술에 감탄합니다. 이제 구들장으로 된 방바닥을 걷어냅니다.
이거 구들장을 돌을 엄청 두꺼운 걸로 해놨네. 이게 웬일입니까? 이거 들지도 못해. 이야! 아이고, 들지도 못해 이건 진짜.
그러니까 저녁에 불을 떼면 아침까지 뜨끈뜨끈한 거겠죠?
하여튼 뭐 무거워서 못 들으니까 깨서.
너무 무거워서 한마로 깨버렸습니다.
화이팅! 다 털어내고 바닥까지 다 긁어냈는데 요 마지막에 구들장 헐어낸 부분을 미처 못합니다. 조금 남은 건 내일 마저 해야 되겠네요.
그래요. 내일 또 하면 되죠 뭐.
오늘 이렇게 고택 수리일로 하루를 아주 신나게 마칩니다.
신나고 재밌기는 했는데요. 엄청 힘들었습니다. <laughs>